네, 여러분 뭐라고요?
Oh my god. 솔직히 솔직히 앵콜 나올 줄 몰랐잖아요.
진짜 몰랐거든요.
나, 나 완전 완전 몰랐어.
잠깐만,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오케이. 아.
준비가 혹시 돼 있나요?
지금 음악 만들고 계세요.
네. 아, 아, 아. 어떤 곡?
음악 뚝딱뚝딱.
음악을 만들고 계세요, 여기서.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몇 시간 기다리신 거예요? 다섯 시간 기다렸대요.
헐.
에?
저희 전에도 공연이 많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저희만 기다려. 그렇게 믿고 싶었대요.
네.
아니었죠? 네.
네.
아, 근데 아무튼 이렇게 추운 날씨에 지금 다섯 시간이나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말이 돼요? 저희가 이번에 이 앵콜 요청으로 아 제가 앵콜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이 곡으로 좀 열기를 살짝 뜨겁게 달궈볼까 해요.
네.
근데 그 전에 자, 자 다들 자, 어, <laughs> 아 다들 준비가 위하세요 이러려고 했는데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자, 하나, 둘, 셋. 아, 네.
이제 마지막 곡 남은 만큼 저는 이제 많이 추워하셨잖아요. 네. 저도 이 윗도리를 벗을까 합니다.
와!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왜요?
잠깐만. 그냥 벗을 순 없지.
너 왜? 야.
아, 정말.
얘는 왜요? 왜요? <laughs>
뭔가 같이 춥고 싶다는 이 마음.
아, 진짜요?
아, 혼자만 의리 있겠다. 아, 어, 왜 저래?
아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대요. 아, 저 음악 다 만들어졌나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다 만들어졌대요. 이거를 드리고
자, 그러면 바로 들려드릴까요?
가죠. <laughs> 아, 아, 네, 갑시다.
같은 꿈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을 날아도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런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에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입 마시고 알지도 못하고 울지마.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